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더블유에스 종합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고양특례시는 이천이십사 년 을지 연습 기간을 맞아 지난 이십 일 일 군단을 방문해 대화동 예비군 훈련장 과학화 사업 및 향후 부대 이전을 위한 합의각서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두 기관은 군에서 훈련장 과학화 사업을 진행하되 향후 경제자유구역 지정 등 일산 서북부 지역으로 도시가 확장될 경우 실무협의체를 구성해 부대 이전을 진행하는 것에 합의했습니다. 더불어 이번 합의각서에는 훈련장 내 주차장, 서바이벌 게임 및 영상 사격 체험 등을 지역 주민들이 적극 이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은 이번 합의각서 체결이 관군 상생협력의 바람직한 선례로 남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고양특례시는 전기차 화재에 신속히 대응하기 위해 통합차량관리실과 각 구청 공용차량 충전소 시설에 차량용 질식 소화포를 비치했다고 이십일 일 밝혔습니다. 최근 인천 아파트 지하주차장 화재 사고 등 전기차 화재 발생 건수가 늘고 있음에 따라 시에서는 초기 진압이 가능하도록 차량용 질식 소화포를 충전소에 비치해 대형 화재에 대비한다는 방침인데요. 또한 전기차량 사용 부서에 밤샘 충전 금지, 구십 퍼센트 이하로 충전, 실외 주차 권장 등 주의사항을 전파하고 주기적인 현장 점검을 통해 사고 예방에 적극 나설 예정입니다. 구리시의회 김한슬 의원은 지난 팔월 십사일 모교인 구리중학교에서 열린 광복절 기념행사에 참석해 장학금 삼백칠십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날 구리중학교에서는 광복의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나라사랑 대한민국 백만 손도장 태극기 몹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김 의원은 행사에 참석한 후 후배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며 격려의 뜻을 전했습니다. 구리중학교는 김 의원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에 감사를 표하며 자랑스러운 구리인상을 수여했습니다. 김한슬 의원은 구리중학교 십칠 회 졸업생으로 지난 이 년간 누적 천만 원 이상의 금액을 기부해왔는데요. 앞으로도 이 같은 사회적 책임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구리 농수산물공사는 풍요롭고 여유로움을 바라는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구리 도매시장 내 청과 수산시장이 휴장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청과시장은 구월 십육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휴장하며 수산시장은 십오일 일요일부터 수요일까지 휴장합니다. 경매 및 도매시장 법인 업무만 휴업하고 점포는 자율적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명절을 맞아 청과 및 수산물을 구입하고자 하는 시민들은 휴업과 상관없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또 도매시장 이용 고객의 편의 제공을 위해 십삼일부터 십구일까지는 주차장을 무료로 개방할 예정입니다. 공사 김진수 사장은 추석 명절 휴업일을 유통 종사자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결정하였으며 소비자는 휴업일 기간에도 신선하고 싱싱한 농수산물을 구입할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구리시는 한국노총 경기 동북부 지역지부와 함께 주요 노동 현안에 대한 소통과 협력을 위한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법인 택시 차량 운행 연한 축소, 공공기관 종사자 공영주차장 요금 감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관내 업체 우선 계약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해 논의했는데요. 한국노총 경기 동북부 지역지부 관계자는 구리시와의 대화로 지역 노동자들의 권익보호와 발전 방향에 대해 중요한 논의를 할 수 있었다라고 전했고, 백경현 시장도 이번 간담회를 통해 지역 내 노동 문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함께 해결책을 논의해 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구리시는 최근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가 이천이십사 년 발달장애인 노년기 전환지원 시범사업의 수행기관으로 선정됐다고 전했습니다. 이 사업은 삼십오 세 이상 육십오 세 미만의 발달장애인들을 대상으로 개인별 지원계획 수립과 자립 지원체계 구축을 통해 안정적인 노년기 전환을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가정방문 조사를 통해 대상자를 선정하고 행정복지센터와의 연계를 통해 정보 수집 및 홍보 활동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상담 서비스 등 발달장애인들의 전인적 성장을 도모하고 있으며 지역사회의 중요한 평생교육시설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농식품 수출업체를 지원하고 해외 시장 다변화를 추진하기 위해 팔월 십오일 싱가포르의 이스턴 그린사와 상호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싱가포르 이스턴 그린 본사에서 열린 이번 업무 협약에는 주요 관계자 이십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경산에서 생산된 농식품의 싱가포르 유통 활성화를 위해 협조하기로 했으며 고품질의 농산물 및 가공식품의 안정적인 생산과 공급체계 구축을 위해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조현일 경산시장은 전 세계 교역 국가인 싱가포르의 넓은 거래망을 통해 경산의 농식품이 더 널리 알려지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청도군은 지난 십칠 일 청도군 제일 회 유기견 해피체인지 행사가 열띤 호응 속에 마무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행사는 세계 유기동물의 날을 맞이해 여름철, 여름 휴가철 급증하는 유기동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생명 존중과 반려인의 의식 전환을 목표로 기획됐는데요. 이날 참가자 중에는 외국인 참가자와 제주도에서 비행기를 타고 찾아온 이들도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하수 청도군수는 앞으로도 반려인구 천만 시대를 맞이해 다양한 반려동물 친화적 환경 조성으로 반려인 유입을 통한 지역 경제 활성화 및 입양문화 확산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양주시는 지난 이십 일 민선 팔 기 역점 사업의 하나로 추진한 장승초등학교 통학로 정비 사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총 사업비 육억 원을 투입해 협소한 횡단보도 대기 공간의 보도를 확장 교체했으며 노후화된 안전시설물을 정비했는데요. 시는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방학에 맞춰 공사를 추진했으며 학교 및 학부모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아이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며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남양주시 북부 장애인 복지관은 지난 이십 일 복지관 이용자를 대상으로 인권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장애인의 기본적인 인권 보장과 권리 증진을 위해 마련됐으며 교육에 참여한 장애인 당사자들과 함께 일상생활에서 겪는 인권 침해 사례와 해결 방법에 대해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상길 관장은 장애인의 인권 보호를 위해서는 사회복지사의 조력자 역할도 중요하지만 당사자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라며 우리 복지관은 앞으로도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권리를 침해받지 않고 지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엔더블유에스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